자, 마초방송 스타투 군단의 심장 마스터 연승전 11세트 경기입니다. 세종과학기지의 세종스테이션에서 네, 그랜드 마스터 선수들이 맞붙어요. 자, 아서토스와 그에 맞선 아카드 클랜의 웨이드 저그입니다. 자, 전장으로 달려보겠습니다. 속도 느린 인터넷 바꾸고 전국 최대 현금 사은품을 드리고 있는 마초방송 공식 스폰서, 네, 인터넷 네이버에 개통넷 검색하시고요. 추천인 MC마초 부탁드립니다. 전장으로 가시죠. 자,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네, 마초방송이고요. 경기 시작했고요. 어호. 자, 보이시는 5시 쪽 노란 색깔 토스입니다. 아서토스. 자, 그리고 11시 쪽에 초록 색깔 친환경 저그입니다. 웨이드 저그. 자, 일단 아서토스. 네, 탐사정. 이번에 앞마당 운영으로 출발할 건가 봐요. 그죠? 아, 스코어 틀려서, 아, 스코어 수정! 네, 스코어를 바꾸지 않습니다. 선수의 자막을 바꿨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서 어떤 시청자분이 마초가 살이 더 찌면 대마초. 캬, 재밌다. 드립이 살아있어. 자, 일단 앞마당 쪽에 연결체 올라가고 있는 아서토스고요. 자, 일단 보겠습니다. 광자포까지 건설하면서 네, 앞마당 입구 쪽 심시티 들어가고 있는 네, 아서토스고요. 그죠? 자, 관문. 자, 광자포로 심시티 하면서 관문 인구수 막습니다.
자, 마초 살아나는겨? 네, 이미 산소호흡기는 붙어있다. 자, 일단 안쪽에, 저글링 바위 제거 들어갑니다. 지금 수정탑 시야에서 보이거든요. 자, 광자포가 대군주에게 언더 어택. 이거 뭐죠? 인공제어소. 야, 뭐 그런 일이 절대 있어서는 안 되지만 만약에 네, 스타2 공허의 유산이 그렇게 흥하지 못한다. 그러면 뭐 이제 예, 뭐 그냥 와우 공대장이나 할란다. <laughs> 아이, 수정탑 추가되고요. 아서토스. 야, 연마당 쪽도 아예 그냥 심시티로 막아버릴 생각이에요. 그죠? 자, 마초 스타2 안 하면은 뭐, 망해. 그러면은 신전 부수기 프로게이 전문 방송으로 바꿔야 되나? 뭐 아무튼 그때 가서 생각해 봅시다. 뭐 공허유산 잘 될 것 같아, 느낌에. 예. 자, 일단 관문 추가되고요. 자, 일단 아서토스 깃발 받은 거, 네, 지금 저그가 찾아서 지금 수정탑 제거하면서 바로 부화장 추가. 그죠? 자, 그러면서 어떤 시청자분이 마초야 태국 트랜스젠더랑 사귀어볼 생각 없냐? 이제 게이를 벗어나서 이제 트랜스젠더까지 나왔다잉. 그제? 트랜스젠더까지 나왔어. 야, 씨. 자, 여기 바위가 있네요. 그죠?
자, 그러면 큐타님이 마초님 스타투 해외 결제 카드 없으면 어떻게 사나요? 사고 싶었는데 배틀넷 홈페이지, 네이버에 배틀넷 검색하시면은 블리자드 배틀넷 홈페이지 들어가지거든요. 거기서 그냥 계좌이체도 할 수 있어요. 예. 한국 결제도 가능해요. 예. 아니 그니까 뭐 태국 트랜스젠더가 이쁘고 나발이고, 야 걔네 고추 달려있는데 걔네는 왜 사귀냐고. 야, 나는 그냥 혼자 살게. 나 그냥 솔로로, 예, 평생 어머니가 해주시는 밥 먹으면서, 예, 온실 속의 마초로 살겠습니다, 여러분. 예. 자, 일단 옆쪽으로 저글링 무리할 필요 없어요. 무리할 필요 없어요. 자, 일단 네, 모선핵 옆마당 쪽 수정탑 하나 지어서 지금 칼 뽑고 있는 아서토스고요. 타이밍 좋게 관문병력으로 힘 바짝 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 지금 아서토스가 올라간 게 딱 인공제어소의 7차관이에요. 7차관이거든? 이거 진짜 셀텐데, 뭐 파수기 뭐 없어도 상관없고 뭐 그냥 일단 광전사 추적자 물량으로 컨트롤 하겠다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01업 끝난 아서토스고요. 자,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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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파수기 있어. 파수기 맞네. 역장. 으앙, 역장. 이거 부화장 날라갔어. 부화장 날라갔어. 으앙. 부화장 날라감. 야, 이게 뭐 맹독충 같은 게 좀 있던지 이거 막으려면 바드라가 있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죠? 바드라가 있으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게 지금 전멸 추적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바드라가 있으면 그래도 히드라가 이게 데미지가 되게, 아니, 공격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이게 바드라면은 차라리 이걸 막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아, 바퀴 다 잘려요. 바드라 아니면 이걸 막는 방법이 있네. 이거 막는 방법이 바드라 아니면 잠복바퀴. 이건 잠복바퀴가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아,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앞마당까지 싹 털리네. 번식지 완성도 못할 것 같고요. 역장 봐라. 역장 봐. 아, 자, 아서토스 3연승까지 가져갑니다. 진짜 잘하는데? 아, 일단 이 그 깔끔한 컨트롤 능력 봐. 역장 치는 거 봐. 역장 치는 거 얼마나 깔끔합니까? 그죠? 그만데 그 말을 이렇게 쉽게 잡아요.